아이고 잘 먹어. 어이구 잘 먹어.
아우 맛있다.
아이고 요박 먹고 반찬을 한 번씩 버섯도 있어요.
아이고 맛있다. 아이고 맛있네. 아이고 맛있네.
4주 정도 됐어요. 시금치 씨 뿌려놨는데 이만큼 났어요.
내가 다 가져간 줄 아는데?
근데 우리 동네에 뭐 없어진. 너 워낙에 잘 들어가고 막 돌에다 갈았네.
그거 못 쓰겠어 이제.
아유 진짜 깜짝 놀랐어. 쓸고 비는데 안 비워져?
뭐 냉겨놔. 큰 것도 할 수도 있으니까.
응, 큰 거는 냅두고 떼까는 것만 해야지.
고사리도 지금 나오고 있어요. 봄철은 팥뚝, 논뚝 널린 게 봄나물이에요. 먹을 거 천지.
여기 봐봐요. 취나물도 다 났어요.
취나물이 여기는 이제 양지라.
네. 취나물도 뜯어버려.
정수기 바쁜 철 돌아왔어요.
응.
이건 취나물.
이게 방풍.
저건 방풍나물도 많이 자랐네.
응. 방풍나물도 언니 부침개 무쳐 먹어도 맛있더라.
방풍나물이에요.
감자 하나 뜯어.
진짜 이게 눈 올라시다니까 미쳤어.
뜯어보는 거 아닌가? 아, 저 산에서 봤구나, 다시.
칼이 너무 안 들어?
칼이 너무 안 들어.
눈 몰아와요, 눈이. 봄날에 눈이 오니 그래도 꽃은 피어요. 그만 가! 추워! 빨리 와! 예, 올해 상추 심어놓은 거 첫 수확이에요.
응.
아, 뽑아버리면 어떡해. <laughs> 아니, 이파리를 따야지 뽑아버리면 어떡해요.
아니, 얘가 딸라오네.
이게 하우스 안에다가 이제 심어놓은 상추거든요.
이게 3주 됐죠?
3주 정도 됐죠.
응.
개구리가 나왔다가 너무 추워서 멈춰 있는 것 같아요. 산개구리예요. 지금 정아 데리러 가고 있어요. 와, 와요. 4월에 눈이 이게 정상이에요? 날씨가 미쳤어요. 뛰어와! 부르면 빨리 와야지.
이게 어딨어?
정숙이 집 뒤에 있어.
있어? 나는 이리 간 줄 알고 이리 왔더니만은.
옛날 집 뒤에 혼자 와서 뭐해? 없으면 빨리 와야지.
어?
뭘 뜯었어?
왕초대요.
망토 때? 나 뭐 쑥 캐러 간 줄 알았네.
왕초대 언니가 세우래.
와, 날씨가 미쳤다.
정말 무슨 4월 중순에 눈이 오고 그래?
그러니까.
아유.
아우, 손 시려.
아니 나 그냥 가만히 앉아서 캐면 되는데 왜 그거?
언니가 데려오래.
왜?
정아 혼자 갔으니까 무서우니까 데려오라고. 산짐승 나오면 어떡하냐고. 어?
정말 뭐
아니, 겁도 없어.
뭐가 무서워? 하나도 안 무서워.
4월 중순에 한방눈이 와요.
눈 봐봐, 눈 이준아, 눈. 눈 봐봐, 눈, 눈, 눈.
강물 알지, 강물? 그게 뭔데? 왜 옛날에 논에
응? 눈이 와? 이준아? 눈이야? 눈이 와야?
고모부? 이거 파대친 거 찍어.
자, 이준이. 이준이 잡으러 가자.
나 파대친 거 건질 거예요 이제.
이준이 발, 이준이.
됐습니다. 잠깐만요. 어?
전부 역할 분담이 각각 달라요. 어머니는 파 다듬고 하시고, 정숙이는 마늘 썰고, 작은 언니는 미나리 다듬고,
양정이도 좀 뜯어오지.
짝짝꿍, 짝짝꿍.
손이 너무 많이 가게 뜯어왔어.
자, 애기 담다.
정아는 애기 담당.
됐다, 자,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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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모든 게 죄야 진짜.
끊어, 끊어. 오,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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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섰어.
오늘 무슨 이 추운 날 데려가서.
섰네. 오고고고.
끄끄? <laughs>
아끄, 아끄. 도도도도도. 끊어, 끊어.
이거 우리 쬐깐한 데가 나. 이제 막 나오는 삼겹살 김치볶음인데요.
네.
이게 들기름으로 미리 밑간 좀 했어요.
묵은 김치
예. 오, 설탕 조금 넣었어요. 이렇게.
삼겹살에다가 미리.
예. 응. 삼겹살을 잘 올려서 이렇게 구워서.
이준 어디 갈까? 어디 가? 어디 가? 이준이 어디 갈 거야? 어크? 이준아, 봐. 어디 갈까? 어디 갈까? 어디 가? 어디 갈까? 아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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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크.
오늘 요리 담당이에요.
이렇게. 아니, 새파란 거 말고 좀 초록 이거 흰색 넣으려고 했는데 반대로 넣어버렸어. <laughs> 그냥 해. 아, 참, 여보, 기다려.
정수이가
손이 실한데 진짜 손
냇가에서 개울에서 뜯어온 미나리예요.
눈 맞으면
진짜 논비 논비.
그러니까 눈 맞으면서 그 폭풍우 속에서.
붙이고 나가거든. 팔로.
그렇지.
응.
정아야, 세워서 안고 돌아다녀. 그냥 하면 되는
그걸 두 장만 하면 돼. 버리지 마, 우리는. 우선 따로 놓게.
파전 따로 더라고. 질기면 맛이 없더라고.
공복 봐요.
정아야?
연락이 안 돼요?
아니, 제가 잘못한 건 없고 파가 이상해.
<laughs> 어, 어.
그치?
예.
우리는 절대 잘못을 안 해.
그럼 우리는 완벽해.
응.
이렇게 해갖고 말아갖고.
재료가 문제인 거요.
정아 건 파가 아니고 정아가 잘못했네. <laughs>
이거는 어떻게 하라고?
그게 정아가 잘못했어. <laughs>
이거 진짜로.
왜 이렇게 잘못해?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나는 구멍 남겨놨다가 이렇게 넣는다고.
어.
응?
여기다 끼우는 게 아닌가?
응.
아무렇게나 끼워도 돼.
그래, 그냥 먹어.
네가 안 움직이기만 하면 돼. 파가.
이렇게.
이거보다 뭐라고 그래요?
파강회.
파강회?
응.
아, 파강회를 만듭니다, 지금.
그런 말도 있어? 내가 그거 조리사 시험 볼 때 그게 있었어.
근데 이리여나 저리여나 영양가 똑같으니까.
응.
이렇게 해갖고
여기.
1인 2개씩이야. 몇 개인 같아?
충분해. 파전도 있고 이거 삼겹살 볶음도 먹어야 되고 할 것이 많아. 여기 밥 좀 뒤집어.
응.
<laughs>
할 일이 많아.
정화 하나 하는데 한 10분 걸려.
어, 됐어.
그만큼 정성을 들여야 음식은 뭐든지 맛있는 거요.
맞아.
언제 먹어, 이거 이렇게 해서.
음식은 정성이 반인 거요.
배고파.
나도 배고파.
빨리 좀 해봐.
이거 채민이랑 아들이랑 키우기 때문에.
저런 것은 저 위에다 붙여야 되나?
필요하고 살았잖아. 나는 몰랐잖아. 근데 진짜 몸에 좋은 거야.
그때 센터도 가니 진짜 너무 나는 근데 좀 너무 익어버린 것 같더라고. 딱 한 번
따가.
징계?
자, 이렇게 초고추장을 찍어 먹는 거예요.
네.
엄마는 어디 갔어?
엄마 약혼 먼저 가. 됐어, 그만해.
상추는 어차피 좀
오늘은 <coughs> 메뉴가 뭐여?
종합 선물 세트.
이거 삼겹살인데?
응.
삼겹.
묵은지 볶음.
오, 삼겹 묵은지 볶음.
묵은지 볶음.
하고 파전, 미나리전 많아.
기가 막혀?
맛있네. 뭐야, 이건?
그게 초장 찍어 먹는
이거.
파,
거야.
아무튼 파회라고 생각해요.
파강회래 이름이.
그거 오빠 1인 두 개씩인 게 안 돼, 더 이상.
이거 메뉴
시식용은 좀 빼줘라.
이거 메뉴 내가 어제 생각해 온 거야 지금.
하나만 더 해서
맛있어.
삼겹하고.
그렇게 먹으면.
파 머리가
음,
그래.
달짝지근하게 맛있네.
음.
어, 봄파가 진짜 맛있는 거야.
먹어, 세민아.
맛있겠다. 응? 누구 집 정식인지 맛있겠다.
이게,
파전 시켰어?
어, 파전.
아이고.
더 먹으려고.
근데
좀 식재료 나오겠네?
1인 한 장밖에 안 돼서 이제 끝났어요, 오늘.
손에 힘이 안 들어.
응?
아까 그 정도리질 잠깐 했다고 손에 힘이 안 들어.
아니 왜 파전을 시켜 오늘?
파전 이제 주문 안 돼요, 더 이상. 오늘 끝이에요.
맛있지?
아니 오늘 좀 삼겹살 볶음에다가 파전에다가 너무 무리해서 시켰어.
이거 1인당 3만원짜리인데?
응?
백반 1인당 3만원짜리야.
그지? 그 정도 되지. 더군다나 자연에서 다 가져왔는데. 이렇게 해서 오늘 보면 한편으로.
오, 오, 성공했어, 성공했어.
오! 성공했네?
맛있게 익었다.
아무리 봐도 주인 먹으려고 온 것 같아.
어떻게 딱 만들려고 안 돼.
이렇게만 해. 그렇게 해서 찢어. 이제 찢어서 먹어.
이렇게 찢어? 아니, 이게 이렇게 해서 가져가면 돼, 이렇게. 한 사람씩 먹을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찍으라는 소리야?
꼭 말을 하면서 찍어야겠냐?
NG!